찬밥 박지웅. 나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엄마라는 가엾은 풍습을 아네. 나를 낳은 뒤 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여인이 오늘은 목단 이불을 귀까지 쓸어올리고 잠든 겨울밤. 다 퍼주고 이제 찬밥처럼 남은 백발 앞에 나 싸늘히 앉아 쓰다듬네. 자식 오는 길, 그 눈 내린 밤길을 비로 쓸어놓았는데 당신 머리에 내린 눈은 녹지도 않고 쓸어내릴 수도 없네. 때때로 누워있는 것을 안으면 뒤늦게 노래 한 줄기가 귓속으로 흘러들어 내가 당신에게 깃들고 맺히던 깊고 아득한 열 달이 아주 멀지도 가깝지도 않게 어른거리네. 제 살과 뼈를 밀어올려 내게 물의 보금자리를 마련해 주던 날들, 이제는 무릎이 닳아 방바닥도 세상도 온통 얼음판이 되었으나 나를 가졌을 때 당신은 네 개의 무릎을 가진 건강한 짐승이었네. 몸속에 불을 놓아 심장으로 핏줄을 풀어 심장을 짚고 몸 안에 기러기를 풀어날려 피부치가 눈뜨게 해 주었네. 새끼와 입맛을 맞추느라 석 달을 입덧하고 불은 배를 풀었네. 오래전 그날처럼 오늘 당신은 바다와 한 이불을 쓰고 가랑이 사이로 고래가 들어오는 꿈을 꾸는지 새끼 낳던 28 그 겨울 새벽으로 돌아갔는지 당신은 하늘 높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찬밥 한 그릇만 남아 있네.